아, 이런 냄새야 이게. 아, 나 이거 잠깐 끓이고 있는데. 야, 이게 뭐야. 아침부터 아빠 자고 있는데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치워라. 아이씨, 내 진짜 잠도 못 자겠다.
오, 살았다. 어우, 땀나. 요거는 기찬 짜글이찌개, 요거는 기찬 국물 닭발. 아버지가 이걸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모르겠네. 어, 너무 힘들어. 왜냐면 진짜 어쩔 수 없었어요. 또 오후에 또 이따가 소세지가 놀러 온단 말이에요. 부모님 피해야 되지, 소세지 피해야 되지, 저기 세 명이야 적군. 국자도 안 갖고 왔네, 이런. 여기다가 라면 사리를 꼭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우, 땀나. 어, 너무 덥다. 이걸 또 갖고 왔어? 음, 진짜 일부러 이거만 수시로 쓰려고 이걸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였네. 더워 미치겠네. 승리의 기쁨을 같이 파이팅! 뼈 있는 닭발 안 먹거든요. 예전에 먹고 되게 잘 안 뜯기는 그 경험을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그냥 부드러워요. 승리를 위해 승리주. 이제 나를 포기하셨나? 오, 왕닭발. 짠! 내 맘을 깨물고 도망칠 거야. 닭발처럼 난 자꾸 안달이 날 거야. 어서 와 내게 말해버려. 짧은 거 갖고 와야 되는데. 아니 또 왜 부탄가스가 떨어져가지고.
저희 아버, 아빠도 드리고 싶은데 매운 걸 못 드세요. 진짜 너무 속상해. 이 닭발 얼마나 맛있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혼자 먹을 수밖에 없어요. 라면 내야지. 라면. 어차피 오늘은 대청소하는 날. 이거 먹고 빨리 청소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옷이랑 막 이런 데 냄새 배는 걸 다 갈아엎어야겠어. 기찬 짜글이가 짜글이 하시는 분 부모님께서 충남 당진에서 기찬 갈비 김치찌개 음식점을 하시는데 거기 어머님이 만드셨던 그 찌개를 그대로 밀키트로 하신 거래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고기도 그렇고 여기 쓴 고기가 국내산 암돼지 앞다리 한돈. 어, 외우느라 힘들었어요. 국내산, 요것도 냉장 국내산 닭발. 수요일 저녁에 한정 판매를 해가지고 이게 솔드아웃이 되게 많이 뜬대요. 음. 짠. 제가 여기다가 죽을 해 먹으려고 하다가 라면은 포기할 수가 없어가지고 라면, 라면 냄새 국물이 진짜 엄청 빨리 주는구나. 아니 왜 웃긴 게 왜 아빠는 왜 또 거실에서 주무셨어? 양념 남았잖아요. 아, 국물 모자라면 양념해가지고 물 넣으면 아, 더 맛있어. 한 번 더 끓여 먹을 수 있을걸요? 뜨거워. 짠. 짠. 아 진짜 뼈 있는 닭발 먹을 때 진짜 십 년 된 것 같아요. 진짜 딱 처음 먹어보고 이게 옛날에 이십 대 때 딱 처음 먹어보고 안 먹었어요.
음, 음, 통통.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약간 여기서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약간 자취하는 느낌? 이 방 안에서 거의 모든 걸 해결하는 혼자서? 이런 편한 방법이. 진짜 매워 보이잖아요. 진짜 덜 매워요. 맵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이것도 이것도 다 국내산 고춧가루. 이제 밑에 거를 먹어야지. 당진이 맛있는 곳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짠. 옷이 장난 아닌데? 그리고 여기 사장님은 월요일, 수요일 저녁마다 직접 네이버 콧물나 네이버 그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신대요. 월수. 우리 모두 구경? 저는 침대가 없어요. 그냥 이 바닥에서 자거든요.
그리고 여기 옷 옆에서 이 옷 옆에서 자는 이유가 커튼이 없어요. 커튼이 없어서 우풍이 분단 말이에요. 여기 숨어서 자는 거예요. 여기, 여기 불까봐. 근데도 우풍이 있어. 커튼을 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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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아니 그냥 딱 암막 커튼 딱 주문하면 그냥 딱 오면 좋겠는데 길이 가로 세로 다 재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제 방, 저쪽 방, 거실 내가 다 주문한다고 헛, 헛소리, 아니 헛소리가 아니라 내가 다 주문했다고 했는데 저쪽에 소시지가 올 때마다 텐트 치고 자는 우풍 때문에 이게 또 혼나야지 막 압박을 받아야 주문하는데 이제 겨울 다 끝나가지고 그리고 소시지 와도 먹어도 되는데 이거 보고 충격받을까봐 닭발 보고 이따, 이따가 잔소리 들을 힘이랑 청소할 힘이 불끈불끈. 짠! 그리고 오늘 너무 좋은 게 어제도, 어제 새벽에 비 오고 오늘 새벽에 비 오고 지금 잠깐 멈췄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도 비 온다 그랬단 말이에요. 빗방울이 저기 여기 칸막이가 아니라 그 새창살 거기 기성숭숭숭 맺혀 있는데 너무 좋다.
여기 기찬 국물 닭발은 이런 데 끓이면, 끓이지 말고 그, 그 전자레인지 데운 것처럼 그렇게 데워서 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은 살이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으깨, 으깨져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게 최고. 와, 진짜 왕발. 대박. 옛날에 시골을, 큰 집이 시골이에요. 진짜 산속에, 산속에 집을 지어놓는데 엄청 큰 닭. 엄청 크-, 진짜 이렇게 이, 이 제가 쓰면은 여기까지 오는 엄청 큰 장닭이 있었어요. 근데 아빠가 그래 가라고 막 이랬는데 걔가 막 달려든 거예요. 그래서 아빠 넘어졌잖아요. 거기는 닭을 풀어서 키우거든요. 거기는 개들이 다 묶여있고 흑염소 이런 거 풀어져 있고 닭이 그때 풀, 아니 흑염소 닭, 닭이 풀어져 있었어요. 박자 이 아니네. 이게 또 지아이 수치가 낮은 거 알죠? 이런 걸 먹어줘야 돼요. 요즘 조카가 학교를 다니는데 일, 이 학년만 학교를 나가나 봐요. 급식을 먹는데 집에 항상 하는 말이 급식이 너무 맛있다고, 진짜 맨날 맨날 급식 먹었으면 좋겠다고, 너무너무 기대되고 디저트까지 나온다. 어제는 뭐 쿠키가 나왔고 뭐 언제는 뭐 포가 나왔대더라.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다고, 진짜 너무 행복하다고, 자기는 학교 간 게 너무 좋대요. 근데 그게 그렇게 차이가 나나? 유치원 급식, 유치원 밥이랑 학교 급식이랑 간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유치원이니까 아직 애기다 생각해서 간이 되게 약한 것 같고, 그리고 학교 급식은 간이 일반 그거 음식에 맞게 센 것 같아가지고 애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살 빼려고. 에브리바디. 막잔. 이 막잔이란 말을 하기 위해 이렇게 흘렸던 것인가? 난리가 났네. 짠. 국물은 맵겠죠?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주먹밥 해가지고. 이렇게 맵진 않아요. 이따가 소세지가 쳐들어온다는데 준비 완료. 죽었어. 오늘 아주 끝장나게 놀아주겠어. 마무리는 깨끗하게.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아무 노래나 그냥 틀어.